그때 죽여버렸어야 돼.
그때 죽게 줬어야지.
안 그래도
그래, 그냥 내버려둬.
그때 놔뒀어야 되는데.
해고 죽겠다 그래가지고 있는데 누가 송어를 잡아오는 거야.
그래서 알았어.
그래가지고 오케이, 한국에서 송어 내가 저 뭐냐 많이 먹었거든요. 송어 양식장도 있고 거기 충청 올라가면 그러니까 그 레인보우 그 알바이노 된 것도 있고 그러잖아.
그 송어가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. 레인보우. 여기서.
그래 거기서 먹어봤다고 내가 먹어봤는데 살이 어느 정도 단단한지 대충 알잖아요. 거기서 먹어보니까.
네.
그러다가 이제 여기 왔어. 와가지고 잡는데 한 6, 7번을 꽁을 쳤어요. 갔는데 한 마리도 못 잡는 거야 나는. 어떻게 잡는지 몰라가지고. 그래가지고 이제 쪽팔림을 무릅쓰고 이제 어떤 할아버지한테 갔어. 영어도 잘 못했어 그때. 가가지고 아, you good 그러면서 이제 <laughs> 막 이러면서 했는데 이 할아버지가 그날 좀 잡았어요. 잡으니까 근데 나는 여기 여섯 번째 왔는데 못 잡았다 그랬더니 다 쳐다보더라고. 그러더니 너 가지고 있는 게 뭐냐 한번 보여달래. 그래 보여줬더니 자기가 자기 태클 거기서 끄집어내 주는 거야. 바늘 요거인데 요거는 굉장히 날카로운 바늘인데 이거 어디 샀냐? 월마트 샀다니까. 월마트 사는 거 사지 말고 요 앞 오에 가면 태클 샵 있대. 거기 가면은 바늘이 훨씬 샤프하대. 날카롭대. 그거 요거 쓰고 콘 쓰고 뭐 라인이가 너무 굵대. <laughs> 그 라인 요거 쓰고 그 다음에 뭐 가르치는 거예요. 릴 낚싯대 그걸로 잡는 방법을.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배웠어요. 배웠는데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이제 물이 이렇게 흐르면 일로 던져가지고 이 흐를 때 너 땅에 굴를 때 느낌하고 입질할 때 느낌하고 구분해야 된다고. 어? 그래서 잡으면 된대요. 그래가지고 했는데 그날은 한 마리 딱 잡고 나니까 한 마리 잡았어요. 요만한 거. 요만한 거 한 마리. 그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. 여섯 번째 가가지고 잡았으니까 <laughs> 요만한 걸 잡아가지고 잡았는데 잡고 난데 와, 마누라한테 자랑하고 난데 이제 잡을 수 있다 그러는데 갑자기 삐 그러더니 물이 막 불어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댐에 물 푼 거예요. 그 물 풀면 이튿날까지는 못해. 그래서 그냥 왔어. 왔는데 이제 다음 주까지 그 다음 주 가야 되는데 다음 주까지 이게 막 몸이 끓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준비를 올 때 이제 그 태클 샵 들러가지고 미리 바늘하고 샀어. 그래 가가지고 낚싯대도 그 사람 보니까 좀 내 거는 너무 뻣뻣해 배스 로드고 좀 낭창한 걸로 해가지고 이제 준비를 해 갔어요. 해 갔는데 가가지고 콘으로 잡는데 잡히는 거예요. 그게 잡는데 이제 그때는 뭐 마리수 제한이고 뭐고 그런 거 아무 그게 없었어요. 네 마리 잡는 건데 나는 그냥 이 살림망을 하나 사가지고 거기다 다 집어넣어놨어. 근데 살아있잖아요. 그러니까 누가 뭐라 안 그래. 그래가지고 이쪽에 묶어놓고 가에 묶어놓고 이제 낚시를 하는 거야. 하는데 사이즈가 다 요만한 거밖에 안 나와요. 큰 걸 안 물어. 콘을 쓰니까. 그래가지고 내가 지렁이 사온 거 있는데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지렁이를 한번 해보자. 지렁이 하면 큰 거 물겠지 그랬는데 맞았어. 나는 걔네들이 지렁이 먹는지 몰랐는데 먹어. 지렁이를 끼워가지고 던지는데요. 똑같은 자리에서 쭉 오는데 입질이 미세하게 오는 것 같아. 근데 땡겨보면 없어, 지렁이가. 또 던졌는데 슉 한데 없어. 한 6번을 던졌어요. 6번을 던졌는데 6번이 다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입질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한 그 정도 왔을 때 대충 한번 잡아채보자 살짝. 그래서 살짝 잡아댔더니 고기 느낌 오는 거야. 그거 해가지고 잡아당겼더니 오우, 제일 큰 거 잡은 거야. 엄청 큰 게 올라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바깥에 끄집어내가지고 이제 그때 거기는 떨쳐도 살 돈도 없어. 그냥 쭈르륵 해가지고 끄집어내는 거예요. 바깥에 이게 이 개울가니까 끄집어내가지고 고기를 잡고 빼려고 하니까 거기서 지렁이가 막 나오는 거야. 배에서 이 새끼가 한 6마리 따먹은 거야. 그거를. <laughs> 걔가 다 따먹은 거야. 지렁이가 막 나와요 입에서 막 이렇게 하니까. 그래가지고 이제 지렁이를 껴가지고 자리로 옮기면서 아, 지렁이 꼈을 때는 입질이 또 이런 게 있구나. 왜냐면 코는 작은데 이 지렁이는 물에 쓸리는 게 있으니까 손에 느끼는 게 좀 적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그래가지고 했는데 <clears throat> 큰 거 이만한 거 3마리 잡고 우리 와이프까지 해가지고 총 8마리 잡았어요. 8마리 잡아가지고 잡자마자 이제 낚시 이제 끝났어. 끝나자마자 이제 회를 뜨는 거예요. 회를 떴는데 회를 <laughs> 그 후배가 같이 갔는데 회를 떠가지고 앉아가지고 초장 해가지고 <laughs> 이러면서 이제 회를 떴어. 뜨는데 와, 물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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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컹한 게 정말 정말 실망스럽더라고.
이유가 있어요.
왜? 왜 그래?
첫째, 물이 약간 따뜻하고, 둘째, 그거는 오리지널 자연산이 아니라는 거지.
예? 아, 그런가?
자연산 아닌 거는 그래서 여기 이 요
예.
방류하는 거.
불포드댐 있는 거 있죠?
예.
아, 막 치어 막 뿌리고 그러는 거.
그런 것들 다 거기 방류한 거라고 그래요. 방류한. 그러기 때문에 맛이 그래서 거기 그 레인보우 뭐 이렇게 뭐 그 낚시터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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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거기서 이렇게 던져서 잡으면은 그 무조건 잡는 대로 놔줄 수가 없고 무조건 가져와야 되잖아요.
예, 예, 예. 예, 예, 예.
고기를 자고. 나 처음에 못 모르고 거기 갔다가 나중에 백몇십 불 냈어.
거기 그 고기하고 맛이 비슷해요. 그거보다는 나아요 맛이. 근데 예.
근데
근데 그거보다는 맛이 나은데
많이 잡으셨네요.
독박이야, 독박.
그래서 그래. 그래서 사실 콩 같은 거 얘네들이 잘 안 먹어요.
바늘만 넣어도 물어.
그리고 얘네들이 얼마나 민감한 애들인데 그거 그냥 쉽게 잡혀.
예. 예.
쉽게 잡히질 않아요. 그래서 브라운 잡았다 그러면은 막 그런 게 잡기가 엄청 힘들거든요, 그게.
예, 그래 내가 브라운을 그러니까 레인보우는 그 정도 사이즈가 안 나와요. 거기 그 동네는 브라운이라야 사이즈가 커요. 거기는. 그래가지고 이제 잡았는데 아깝잖아요. 갖고 왔어. 갖고 와가지고 형네 집 앞에 그 형네 이웃 그 자식하고 다 불렀어. 불러가지고 고기를 다 넣고 매운탕을 끓였어. 매운탕을 끓여가지고 줬더니 아, 이것들이 뭐 홀고 빠는 거야. 맛있다고 막
매운탕을 했을 땐 좀 맛이 좀 예, 예.
괜찮았더라고. 그래가지고 막 엄청 잘 먹는 거야. 그래놓고 난데 내가 나중에 며칠 지나다 야, 나 저번에 고기 잡은 거 있잖아. 그러니까 형이 언제 고기 잡았어? <laughs> 그거 지랄하고 앉았잖아. 애들이.
근데 이제 그 hatchery에서 해서 방류들을 많이 해요.
마지막 놈이 옛날 그때 인치 그하고 집에 가지고
몇 군데 있어요, hatchery. 그래서 이제 그 stocking area가 있어가지고 거기다 방류를
응, 응.
수제비
하거든요.
근데 나는
그래서
거기도 hatchery가 있어요 위에.
crappie 낚시 한번 갔으면
그래서
예.
crappie가 그렇게 맛있더라고.
요 거기 저 로즈웰 있는데 그쪽에
아니 가려고 안 그랬는데
내가 갈 때 한번 가자.
있잖아요.
예.
그 hatchery.
또 원래 그냥
예.
그래서 거기서 방류를 해줘요.
또 놓치는 바람에 내년 3월 3월에서 4월 사이.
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거기서 방류를
근데
근데 그때 되면 뭐 그제 또 돌돔 간다고 다 그냥
해줘서도 이제 몇 년 동안 안 잡히고 한 것들은 이제 또 맛이 또 괜찮아요. 그런 거.
아니 그러니까
아니,
그럴까?
그게 이만한 게 클라 그러면은
돌돔 crappie 한번 가자.
그러니까
hatchery에서 이런 걸
그런 것도 방류해요.
minnow 그냥 적은 거 요만한 거 딱 걸어가지고
근데
그러니까 crappie 뭐
사이즈가 각각 달라요.
던지면 잡기도 쉽고.
요만한 거서부터 시작하고 이렇게 큰 거서부터
요만한 건데 어차피 요건데
응.
시작하고 여러 가지 방류를 해요.
뭐 이만하면 큰 거고
그래요?
방류하는 거.
예.
요런데.
Crappie요? 오, crappie 이만해요.
그러면 그 잡은 게 전부 다 저 방류한 건가? 어쨌든 예.
그럴 가능성이 많죠. 맛이 없었기 때문에. 그리고 말 그대로 이
그거 내가
쫀득
2파운드.
강에서요.
예.
맛이 나온다?
그래.
강에서 잡는 거는 말 그대로 전번에 이야기했지만 산소가 보통 고기의 7배가 필요해요.
야, 영상이 고추장에다가 졸이잖아. 조림해. 조림은 맛있어.
그 살이
7배가.
그렇죠.
굉장히 맛있어요.
그렇죠.
그래서 이런
굉장히 달다고.
물이
보통 강에 있는 거는
붕어 살 먹잖아.
떨어지는 게 많이 필요하지.
응.
예, 물이 떨어진 게 많이 필요한데 별로 없단 말이에요.
난 그거 먹으면서 이거 한국에 붕어 살 먹지 않다고.
그 말인즉슨 여기서 키운 거를 이렇게
우리 집 앞에 호수에도 나오거든요, 그거.
아, 그래?
했을 때는 걔네들이 그게 used가 되니까 어느 정도 된다고 치지만은 진짜 오리지널로 여기 원래 이 조지아에 원래 있던 이 송어는 brook이에요.
이만한 거. 근데 그거는 잡아가지고 사람들이 뭐 말이 많잖아요, 걔는 또. 그 앞에 저 뭐 고인물이라는 그래가지고 나오는데 그거 많이 잡아. 저 오코니 4개.
Brook.
Brook trout?
Brook이 원래 여기 있던
그
어.
흑백이에요.
한번 그 옆에 내년에
Brook trout?
3월 한번 가자.
한번, 예.
예.
보트 갖고 오면 얼마든 잡지 뭐.
나는 brook을 한 번도 못 잡았어요.
Brook이 맛있어요.
작년에는 보트 엔진이 고장 나가지고
나도 먹어봤는데 brook이
예, 한 번도 못 잡았어.
여름 돼가
근데 brook이
맛있더라고.
수리해가지고 <laughs> 놓치고
제일 맛있어요.
브라운만큼은 크진 않잖아, 그죠?
올해는 또 갑자기 또 일이 생겨가지고
아니요. 크기는 거의 같아요.
응.
그래요?
큰 거는 커요. 예.
내년에는 이제 내년 캐다면 내년에는 금방이야.
근데 하여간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
내년 4개월 있으면 뭐.
그럼 그러니까 crappie 낚시 한번 같이 가자.
그 가는 데가 있는데 거기는 이제 자연산이 많죠.
그래요? 저 한번 데려가시면 나중에 한번.
돌돔 낚시 좀 하다 보면 뭐 오니까.
응? <laughs> 그 뭐로 잡아요?
돌돔하고 갈치 좀 잡다 보면 오니까 crappie는 한번 꼭
플라이로 잡아요? 아니면은 저 그냥 릴로
거기는
잡았으면
잡?
사실 플라이로 못 잡아요.
좋겠어. 아,
예.
플라이로 잡는 데는 사실 강이나 이렇게 공간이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 데서는 이제 플라이로 되는데 공간이
전, 예. 저는 플라이 낚싯대도 없고 플라이 한번 배우다가 팔 아파서 그만뒀어요. <laughs> 진짜 짜증 나가지고.
나 플라이.
플라이 낚싯대가 내가